네, 안녕하세요. 안경로 재활의학과 운동치료사 박은빈입니다. 오늘은 허리디스크와 허리디스크 운동 관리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볼 건데요. 우선 허리디스크란 이제 디스크가 뒤로 빠져나오는 것을 말하는데, 자세히는 디스크 안에 섬유륜과 수핵이라는 것이 있어요. 근데 이 섬유륜 안에 수핵이 섬유륜을 뚫고 뒤로 나오는 것을 말하는데, 이제 보통 심하면은 뒤에 있는 구조물인 후종인대나 아니면은 그 신경들을 눌러서 방사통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운동 관리의 중요한 포인트는 이제 디스크가 더 뒤로 방출되지 않도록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요추에 대한 미세한 움직임이 좀 적어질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앞에 있는 내용이 좀 이해가 가신다면 운동 관리에 대해서 잠깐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맥켄지 신전 운동인데요. 이렇게 엎드려 주신 상태에서 팔꿈치 세워주시고 팔꿈치랑 어깨가 이제 수직이 되게끔 만들어주셔서 앞에 보시면서 운동을 시작해주시면 됩니다. 1분 동안 유지할게요. 호흡해주시고 이렇게 맥켄지 신전 운동을 배워보았는데요. 이제 두 번째로는 코어 브레이싱이라는 걸 배워볼 겁니다. 이제 코어 브레이싱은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제 허리 질환 있으신 분들이 요추에 대한 미세한 움직임이 일어나기 때문에 복대를 많이 차고 다니시는데요. 이제 코어 브레이싱이랑 복대는 같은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제 복압을 줌으로써 요추에 대한 미세한 움직임이 조금 덜 일어나게끔 해주는 건데요. 우선 자세 먼저 잡아보겠습니다. 천장 보고 누워주셔서 요추 밑에다가 손 하나 정도 되게끔 놔주시고 고정시켜줍니다. 그 상태로 복부가 이제 풍선처럼 부풀려지도록 최대한 부풀려주시고 정지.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이제 축구공이 내 배를 딱 쳤다고 생각하면서 읍 하면서 힘을 줍니다. 자, 그러면은 이 배꼽 밑에서 자극이 올 텐데요. 이제 호흡을 할 수 있어야 되니까 100%에서 30% 정도만 빼줍니다. 이 상태로 호흡해 볼게요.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후 내쉬면서 계속 힘 줍니다.
만약에 요게 다 가능하시다 싶으시면은 세 번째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 우선은 레그 슬라이드라는 동작인데요. 똑같이 코어 브레이싱을 잡아주신 상태에서 진행을 할 거예요. 우선은 보폭은 골반보다 약간 넓게 잡아주시고, 우선은 손은 골반 옆에다 두십니다. 이 상태에서 천천히 이 뒤꿈치를 이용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돌아오는 거를 번갈아서 해볼게요. 자, 코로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돌아오고, 척추에 대한 미세한 움직임이 일어나지 않게끔 계속 코어 브레이싱을 줄게요. 네, 이렇게 배워보았는데요. 이제 다음으로 네 번째 동작 가보겠습니다. 우선 네발 기기 자세 이렇게 잡아주고요. 요추 쏙 넣어주신 상태에서 똑같이 코어 브레이싱을 줄 거예요. 그리고 손목이 아프신 분들은 눈썹이랑 이 손끝이랑 수직이 되게끔 만들어주시고 약간 팔자 만들어줄게요. 그리고 견갑골이 서로 모여지지 않도록 바닥을 쭉 눌러주면서 버티기를 해볼 거예요. 1분 동안 버텨볼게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배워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